이번 시간은 전국의 축제, 맛집, 전시, 그리고 hot place를 소개해드리는 어디갈까 시간입니다. 오늘도 전승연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승연 아나운서, 오늘은 어디로 떠나볼까요?
네, 겨울이 오면 사람들은 흔히 춥다는 말을 달고 사는데요. 하지만 어떤 도시는 그 추위를 즐길 줄 압니다. 매서운 한파가 오히려 축제가 되고 꽁꽁 언 강 위가 놀이터가 되는 곳, 겨울이 가장 역동적으로 살아나는 도시 강원도 화천입니다. 얼음 위에서 즐기는 짜릿한 손맛과 눈과 얼음으로 완성된 겨울 체험의 집합체죠. 오늘은 대한민국 겨울축제의 상징, 얼음나라 화천 산천어 축제 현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화천하면 산천어 축제, 이 조합은 이미 공식처럼 느껴지는데요. 그만큼 이유가 있겠죠?
네, 산천어는 1급수에서만 서식하는 냉수성 어종으로 수질이 맑고 수온이 낮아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매년 겨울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며 화천천이 30cm 이상 단단히 얼어붙는 환경은 산천어 얼음낚시가 가능한 최적의 자연 조건이 되는데요. 즉 화천 산천어 축제는 사람이 만든 축제가 아니라 자연이 허락해야만 열릴 수 있는 축제라는 점에서 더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축제는 사람이 만들지만 그 기회는 결국 자연이 열어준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특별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화천 산천어 축제 한번 자세한 일정 짚어볼게요.
네, 얼음나라 화천 산천어 축제는요, 1월 10일부터 2월 1일까지 총 23일간 축제 기간 내내 상설 운영됩니다. 장소는 화천천 일대와 화천읍 중심 축제장으로 평일과 주말 모두 아침과 저녁까지 하루 종일 다양한 체험이 이어지는데요. 단 날씨와 얼음 상태에 따라 운영 시간이나 인원은 현장 상황에 맞게 조절될 수 있다는 점 방문 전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23일이라는 기간 동안 넉넉하게 운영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족과 함께 방문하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축제의 중심은 역시나 얼음 낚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화천 산천어의 축제의 상징이자 핵심이죠. 바로 얼음낚시인데요. 축제 기간 동안 현장 접수 얼음낚시는 화천천 하류 제1터널부터 가동보 구간에서 운영됩니다. 최대 동시 수용 인원은 8,000명이고 선착순으로 현장 접수 방식으로 운영되는데요. 평일은 오전 9시부터 주말은 조금 더 이른 오전 8시 30분부터 운영되지만 특히 주말에는 오전에 조기 마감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른 방문이 필요하겠습니다.
와, 최대 동시 수용 인원이 8,000명이라고 하니까 이번 축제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저도 실감이 됩니다. 그렇다면 처음 가는 분들은 이 축제에 대해서 준비물이나 주의사항에 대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소개해 주시죠.
네, 몇 가지 꼭 확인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먼저 낚시터 내에는 음식물과 아이스박스, 쿨러 등 보관용품 반입이 제한됩니다. 잡은 산천어는 1인당 최대 3마리까지 반출 가능하고요.
담을 수 있는 채집 봉투는 운영 부스에서 제공됩니다. 또 안전을 위해 텐트나 바람막이 같은 개인 설치물과 난로 등 화기 사용은 금지되어 있고요. 낚시터 전 구역은 금연입니다. 무엇보다 한겨울 얼음 위에서 즐기는 체험인 만큼 따뜻한 복장은 필수겠죠?
네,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시니까 빨리 이 축제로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 이 얼음 낚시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다고 합니다.
네, 화천 산천어 축제는요, 관람객 성향에 맞춰 다양한 낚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먼저 예약 접수 얼음 낚시는 축제장 상류 배머리교 인근에서 진행되고요. 온라인 사전 예약 후 현장 발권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외국인과 팸투어 관광객을 위한 전용 얼음터 낚시도 별도로 운영되고요. 외국인 쉼터와 무슬림 기도 등 편의시설도 함께 마련돼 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건 산천어 밤낚시인데요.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화천군 관내 숙박을 이용한 관광객이나 일반 참가자도 참여할 수 있어 하루를 꽉 채운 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와, 단순한 얼음 낚시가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준비되어 있을 거라고는 미처 생각을 못했습니다. 특히 저는 산천어 밤낚시에 강하게 끌리는데요. 밤 풍경을 감상하면서 낚시까지 즐길 수 있다면 그 즐거움이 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낚시 말고도 이번 축제 즐길 거리가 정말 많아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는요, 겨울 종합 세트라고 불러도 될 만큼 컨텐츠가 풍부합니다. 맨손으로 산천어를 잡는 산천어 맨손잡기 체험, 얼음 위에서 즐기는 눈썰매와 아이스 썰매, 하늘을 가르며 내려오는 하늘 가르기 체험, 그리고 얼음 위에서 펼쳐지는 얼음 축구와 대회까지 아이부터 어른까지 연령대별로 즐길 수 있는 체험이 축제장 곳곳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축제하면 볼거리도 빠질 수 없겠죠?
네, 맞습니다. 축제장 중심에는 매년 새로운 테마로 꾸며지는 얼고미성 눈조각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높이 8m와 길이 100m 규모의 눈조각은 화천 산천어 축제를 다녀왔다는 인증사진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이 밖에도 피겨스케이트 체험장, 빙판 버블슈트 체험 등 눈과 얼음으로 완성된 겨울 풍경이 축제장을 가득 메웁니다.
아, 그냥 산천어 축제라고만 생각했는데 겨울에 즐길 수 있는 즐거리들은 다 모아놓은 그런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축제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축제 어떤 분들께 추천하고 싶으신가요?
네, 이번 축제는 겨울을 그냥 지나치기 아쉽다. 아이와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 분, 그리고 몸으로 겨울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얼음나라 화천 산천어 축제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춥다고 움츠러들기에는 겨울은 생각보다 재미있는 계절인데요. 얼음 위에서 웃고 손끝으로 겨울을 느끼는 시간이죠. 올겨울 가장 차가운 순간을 가장 따뜻한 순간으로 남기고 싶다면 화천 산천어 축제로 떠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산천어 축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까 1월 10일부터 23일간 운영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여러분 모두 화천으로 떠나서 즐거운 추억 잔뜩 만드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디 갈까였습니다.